자, 이렇게 전체 모습을 이렇게 찍은 모습을 보면 이 조간대가 이 바다 전체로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참 아름답죠. 이 조간대가 제가 우리 소도리네트워크 방송에서 해변가에 가게 되면 조간대를 찍어서 소개하고 그랬는데, 이 조간대가 제주도에서 한라산 다음으로 어, 훌륭한 관광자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자연자원 중에서는 한라산, 한라산에서 나오는 또, 또는 오름에서 나온 그 용암이 바다로 흘러가서 나온 이, 이, 이 돌들, 이게 섬 주위에 전체적으로 깔려 있고, 다시 가서 관광하면서 가서 보시면 이 모양들이 기기묘묘합니다. 정말 이 인간이 신이 어, 신의 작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기기묘묘한 무늬와 형상들을 가지고 있는 조간대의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이 집이 지금 이, 이게 제주도가 아니고 어디 경상, 경상도 어느 안동이라든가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집이 참 고증을 잘한 것 같아요. 제주도 추것이, 그러니까 아, 똑같이 추것이 제주도가처럼 제주도 집처럼 이렇게 잘 세트를 잘 만든 것 같아요. 이 초가집이 있고 요 앞에 모양 있고 요 뒤에 밥거리가, 밥거리인가 이렇게 집이 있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옷이다리 어서 가며 밥 먹지 왜 남의 집서 빌어먹어?
작은 아빤 나 조구도 안 줘.
조구를 안 줘?
자, 여기서 조구란 말이 나오죠. 조구. 조구란 말은 이 저도 이 드라마 이렇게 보면서 조구를 안 줘 이랬는데 뭐 말투가 전체적으로 이 제주도 사투리 같지 않아 가지고 한데 조구가 여기서 보니까 저 조기의 사투리라고 그래요. 근데 제가 조구, 조구를 좀 찾아봤더니 조구가 제주어 사전에, 제주어 사전에서 조구를 찾았더니 없어요. 이게 전라도 서남지방의 사투리, 조기를 나타내는 사투리라고 하는데
조구가 먹고 싶어서가 아니라 먹는 거 같다 그러니까 서러워.
지금 굴비 꾸러미 같은데요. 자, 이게 조구라고 한 겁니다. 조구. 근데 조구가 이 제주도 사투리도 아닐 뿐더러, 왜냐하면 이 제주어 사전에 나와 있지 않으니까요. 일단 검증을 거치려면 기준이 이런 뭐 사전이라든가 이런 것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사전에는 일단 나와 있지 않은, 그러니까 일반적이지 않다. 그리고 이 여기 나온 요 조기는요, 그 부잣집에서도 먹기가 어려운 겁니다, 이게. 여기서는 뭐 조구를 먹는 걸 뭐 당연시 고등어, 고등어 잡는 것처럼 뭡니까, 이, 이 조구를 아주 우습게 일반적인 그 해산물처럼 취급하는데 이게 대단히 어려운 곡입니다. 이게 제사상에나 올라가는, 그래서 뭐 일 년에 한두 번 먹기도 어렵습니다, 이게. 그 당시에는 더 그랬겠죠. 조기가 지금 추자도 지방에서 많이 납니다만은 대부분 다 추자도 지방에서 많이 나서 그걸 지금 한림수협에서 이제 공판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조, 조기가 그 제주도 사람들이 밥상에 이렇게 뭐 흔하게 올라갔다라는 설정은 어, 이 드라마 전체를 통해서 이 작은 아버지 집에서 작은 아버지가 애순이를 그 차별하면서 애순이 몫은 안 줬다 이게거든요. 그래서 차별을 받고 있다. 그래서 애순이가 아주 어렵게 참 서럽게 살고 있다라는 것을 표현하려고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만은 제가 보건대는 아, 설정이 맞지 않다. 왜 그러냐면 예전에는 그물로 잡기가 어려우니까 그 시절에 주낫, 주낫으로 낚시를 했습니다. 낚시. 그리고 우리 어릴 때 제가 우리 외갓집이 성산읍 신천리였는데 신천리 외갓집을 가면 이 고무다라이 같은 데다가 이 주낫 낚시를 막 걸어가지고 그 집집마다 그 바닷일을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주낫 낚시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걸로 뭘 하느냐면 옥돔, 옥돔잡이를 했죠. 그게 돈이 제일 많이 되니까 옥돔을 팔아, 옥돔은 제사 음식으로 말려서 제사상에 올리는 음식으로 주로 쓰였거든요. 그래서 옥돔이나 조기 같은 거를 썼습니다. 그래서 제사상에 올리는 귀한 것들이거든요.